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coughs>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예배 가운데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시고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주님, 모든 생각과 말이 성령님께서 주관하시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라는 기도 제목을 가지고 1000번째 헌금으로 나온 손길 있습니다. 이 기도 제목 가운데 응답하여 주시고 드려진 예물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귀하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446장입니다. 446장 주 음성 외에는 찬송가 446장 찬양하겠습니다. 주 음성 외에는 참 기쁨 없도다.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나 주께 왔으니 복 주시옵소서. 주 함께 계시면 큰 시험 이기네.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주 떠나가시면 내 생명 헛되네. 기쁘나 슬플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그 귀한 언약을 이루어주시고 주 명령 따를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아멘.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22장 13절에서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22장 13절에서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13절에서 28절까지의 말씀을 저 한 절 여러분 한 절 교독합니다. 미가야를 부르러 간 사신이 일러 이르되 선지자들의 말이 하나같이 왕에게 길하게 하니 청하건대 당신의 말도 그들 중 한 사람의 말처럼 길하게 하소서. 미가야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시는 것 곧 그것을 내가 말하리라 하고, 이에 왕에게 이르니 왕이 그에게 이르되 미가야야, 우리가 길르앗 라못으로 싸우러 가랴 또는 말랴. 그가 왕께 이르되 올라가서 승리를 얻으소서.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넘기시리이다. 왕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몇 번이나 네게 맹세하여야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진실한 것으로만 네게 말하겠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보니 온 이스라엘이 목자 없는 양같이 산에 흩어졌는데 여호와의 말씀이 이 무리에게 주인이 없으니 각각 평안히 자기의 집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이스라엘의 왕이 여호사밧 왕에게 이르되 저 사람이 내게 대하여 길한 것을 예언하지 아니하고 흉한 것을 예언하겠다고 당신에게 말씀하지 아니하셨나이까. 미가야가 이르되 그런즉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내가 보니 여호와께서 그의 보좌에 앉으셨고 하늘의 만군이 그의 좌우편에 모시고 서 있는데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누가 아합을 깨어 그를 길르앗 라못에 올라가서 죽게 할꼬 하시니 하나는 이렇게 하겠다 하고 또 하나는 저렇게 하겠다 하였는데 한 영이 나와 여호와 앞에 서서 말하되 내가 그를 깨겠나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어떻게 하겠느냐? 이르되 내가 나가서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 그의 모든 선지자들의 입에 있겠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깨겠고 또 이루리라. 나가서 그리하라 하셨은즉 이제 여호와께서 거짓말하는 영을 왕의 이 모든 선지자의 입에 넣으셨고 또 여호와께서 왕에 대하여 화를 말씀하셨나이다. 그나아의 아들 시드기야가 가까이 와서 미가야의 뺨을 치며 이르되 여호와의 영이 나를 떠나 어디로 가서 내게 말씀하시더냐. 미가야가 이르되 내가 골방에 들어가서 숨는 그 날에 보리라. 이스라엘 왕이 이르되 미가야를 잡아 성주 아몬과 왕자 요아스에게로 끌고 돌아가서 말하기를 왕의 말씀이 이놈을 옥에 가두고 내가 평안히 돌아올 때까지 고생의 떡과 고생의 물을 먹이라 하였다 하라. 미가야가 이르되 왕이 참으로 평안히 돌아오시게 될진대 여호와께서 나를 통하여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리이다. 또 이르되 너희 백성들아 다 들을지어다 하니라. 아멘. 오늘은 쓴소리도 들어야 한다, 쓴소리도 들어야 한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주로 내가 듣고 싶은 이야기를 많이 듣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요즘은 또 인터넷과 유튜브가 발전되어서 사람들의 생각이 한쪽으로 치우쳐지고 더 편협해져가는 시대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예전에는 그냥 우리가 뉴스를 보면 내가 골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냥 뉴스가 나오면 쭉 봤는데, 지금은 뉴스를 보거나 뭐 유튜브를 보거나 어떤 정보를 찾아봐도 내가 원하는 쪽으로, 내가 좋아하는 쪽으로 골라서 찾아보기 때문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을 계속 찾아보다 보면 또 알고리즘이 우리가 좋아하는 쪽을 찾아서 계속해서 추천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또 한쪽만 계속해서 보고 점점 나의 생각이 한쪽으로 기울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해도 이 하나님의 말씀 중에서 내가 좋아하는 말씀만 골라 듣고 내가 원하는 말씀만 내가 듣고 내가 그것에 순종한다면 제대로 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들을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 바로 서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어떤 부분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의 쓴소리라고 할지라도 아멘하고 순종하고 들을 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쓴소리를 듣지 못하면 오히려 넘어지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어제의 말씀과 계속해서 이어지는 내용입니다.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본문의 이스라엘의 상황은 지금 좀 특별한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남북이 동맹을 맺은 평화의 시대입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아합이고 남유다의 왕이 여호사밧 왕입니다. 자, 지금 이 둘이 지금 남과 북이 지금 동맹을 맺은 것입니다. 그런데 아합이 여호사밧에게 제안을 합니다. 야, 길르앗 라몬이라는 땅이 원래 이스라엘 땅이었는데 아람에게 뺏기지 않았냐. 지금 우리가 이걸 다시 찾아야 하는데 북이스라엘이랑 남유다랑 우리가 지금 사이도 좋고 동맹을 맺었으니까 같이 쳐들어가서 그 땅을 찾아오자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호사밧 왕은 하나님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아합에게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하나님께 먼저 물어보자. 먼저 기도하고 하나님께 먼저 묻고 하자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아합이 그래 어떻게 했냐? 마지 못해서 선지자를 불렀는데 이 선지자가 400명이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이 400명이 제대로 된 선지자가 아니었습니다. 이 선지자들이라고 부른 사람들은 지금 아합이 얘기하면 박수만 쳐주는 박수부대, 아합이 듣고 싶은 이야기만 옆에서 해주는 그런 선지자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선지자들이 뭐였습니까? 가짜였다는 것입니다. 가짜. 지금 가짜들이 아합의 말이 맞다고 아합이 이야기하는 대로 해야 된다고 지금 쇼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호사밧 왕이 그걸 보니까 좀 이상해 보였습니다. 여호사밧은 영적인 사람이라서 그것을 보면서 야, 이거는 좀 아니다, 좀 이상하다라고 느낀 것입니다. 그래서 뭐라고 했습니까? 아니, 저 선지자들 말고 다른 선지자 없습니까? 라고 물어본 겁니다. 자, 그랬더니 아합이 대답합니다. 미가야라고 있는데 길한 이야기는 하지 않고 흉한 소리만 하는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러니까 본인이 듣고 싶어하는 이야기를 하는 선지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하게 전하니까 아합은 이 미가야를 부르지 않고 이 미가야를 싫어했던 것입니다. 자, 그래도 이제 여호사밧 왕이 다른 선지자를 좀 불러와서 다시 한번 들어보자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미가야를 불렀습니다. 자, 미가야를 부를 때 어떻게 했습니까? 왕의 부하들이 미가야를 세워놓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 왕 앞에 섰을 때 어떻게 어떻게 말해야 되는지, 자, 이렇게 이렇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준을 정해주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13절을 보겠습니다.
미가야를 부르러 간 사신이 일러 이르되 선지자들의 말이 하나같이 왕에게 길하게 하니 청하건대 당신의 말도 그들 중 한 사람의 말처럼 길하게 하소서라고 이야기합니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지금 다른 사람들이 왕에게 길하게 이야기하니까, 지금 다른 사람들이 왕에게 좋게 지금 이야기를 해주니까 당신도 다른 선지자들처럼 그렇게 똑같이 왕이 듣기 좋은 말을 이야기해 주십시오 라고 지금 정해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미가야가 여기에 대고 뭐라고 대답합니까? 그 뒤에 14절을 보시면 미가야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시는 것 곧 그것을 내가 말하리라 하고 라고 이야기합니다. 뭐라고 이야기하는 겁니까? 야, 무슨 소리 하고 있냐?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라. 나는 사람 눈치 안 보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만 이야기하는 사람이다 라고 지금 미가야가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께 받은 말씀만 이야기하겠다. 여러분, 이게 어떤 선지자입니까? 이게 진짜 선지자인 것입니다. 그리고 아합을 만나서 처음에는 이제 조롱하는 투로, 아 그래, 전쟁하고 싶으세요? 그럼 전쟁 한번 해보세요 라고 이야기하면서 조롱하는 투로 말하다가 직언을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당신 같은 왕 때문에 목자가 없는 양같이 되었습니다. 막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당신을 죽게 하려고 거짓말하는 영이 있으니까 당신 좀 조심하시라고 이렇게 왕에게 직언을 합니다. 그러니까 듣기 좋은 이야기만 듣지 말라고, 당신 듣기 좋은 이야기만 들으면서 살면 죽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는 것입니다. 미가야가 이 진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전하니까 가짜 선지자 시드기야가 그 옆에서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시면 미가야의 뺨을 때리면서 감옥에 집어넣으라고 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결국에 아합 왕은 누구의 이야기를 들었습니까? 결국에는 본인이 듣고 싶은 이야기만 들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것의 결론은, 그 사람의 나중에 이제 뒤에 본문의 결론은 죽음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우리는 쓴 말씀이라도 들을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특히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더더욱 그렇습니다. 내가 듣기에 좋은 소리만 듣고 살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아합처럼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합은 쓴소리에 귀를 닫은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그 정직하고 정확한 말씀에 대해서 귀를 닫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그것이 본인에게 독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쓴소리는 듣기 싫어하고 내가 원하는 이야기만 듣고 내가 듣기 좋은 말만 듣다 보면 어떻게 되냐면 나의 자아가 강해집니다. 나의 생각이 강해집니다. 여러분, 나의 생각이 강해지고 나의 자아가 강해지는 것, 이것을 성경에서는 뭐라고 표현하고 있는지 아십니까? 완악해진다 그러고 강팍해진다고 성경에서는 이야기합니다. 누구한테 썼던 표현입니까? 바로 왕에게 썼던 표현입니다. 고집이 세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의 고집이 세지고 나의 자아가 강해지는 것처럼 우리의 신앙생활에 방해가 되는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고집불통인 사람을 사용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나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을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쓴소리를 주실 때가 있습니까? 그래도 우리가 감사함으로 받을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쓴소리를 주실 때가 있습니까? 그것이 나를 살리는 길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그 말씀에 더 귀 기울일 줄 아는 믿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또 오늘을 살아가면서 아합처럼 되지 않기 위해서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쓴소리라도, 그것이 쓴소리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면서 진리를 찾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길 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길 원하는 것은 하나님, 하나님, 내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내가 듣고 싶은 이야기만 듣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쓴소리도 들을 줄 아는 큰 믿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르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순종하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목사님 사모님 영육간에 강건하시도록 이 안식년의 기간 가운데 좋은 쉼이 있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이 나라의 지도자들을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시고, 하나님 이 나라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나라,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직분자들 가운데 은혜 내려 주시옵시고, 우리 교회에 오는 새가족들 하나님 잘 정착하고 믿음이 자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각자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여 세 번 하고 뜨겁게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말씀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내가 듣기에 달콤한 이야기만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그것이 쓴소리라도